이번 강의에서는 2.5축 윤곽 가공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공 공정 2.5축에 윤곽 쪽 보시면 오픈 윤곽부터 해서 플랜 닫힌 윤곽 가공까지 많은 공정들이 들어가 있어요. 자, 우선 닫힌 윤곽 가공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공구 설정해 주시고 외형선, 형상 부분에 보시면 외형선 선택하실 수 있고 외형선 눌러서 원하시는 부분의 선을 선택해 주실 수 있어요. 선택하실 때 보시면 이 선의 공구 위치, 접선, 선상 확인해 주실 수 있고 접선으로 했을 때 닫힌 선의 안쪽 또는 바깥쪽, 포켓, 포켓도 안쪽이겠죠. 자, 이렇게 해서 바깥쪽을 가공하고 싶다 이런 부분을 설정하시고 가운데 버튼을 눌러주시면 가공할 선이 선택됐다 라고 표시가 이렇게 뜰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시작 포인트를 바꾸고 싶다 하시면 이 위치에서 바꿔주시면 돼요. 선은 요 선을 선택했는데 시작하는 위치는 요 선의 어딘가 이렇게 바꿔주시는 부분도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가공 경로가 만들어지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자, 공구 경로에 보시면 2.5축 선을 가지고 가공하는 공정이다 보니 최고 높이, 최저 높이 설정하는 곳, 포켓 공정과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최고 높이 여기서부터 최저 높이 요 형상의 점 클릭해 보시면 값이 들어가고 수직 스텝 주실 수 있고, 그리고 선형으로 표준 같은 경우에는 trochoidal로 동글동글하게 가공할 건지 그냥 표준으로 갈 건지 선택하는 부분 들어가 있고요. 코너 밀링 같은 경우에는 코너 부분에 대해서 라운드로 할 건지 각으로 할 건지 이런 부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절삭 모드 하향. 자, 이 상태에서 계산해 보시면, 자, 일반적으로 진입 진출 구간의 기본 설정이 수직으로 2mm 떨어진 곳에서 진입하겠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게 어디 있냐면 제일 윗부분 접근 및 퇴각 부분에 수직 2mm, 수직 2mm, 진입 부분, 진출 부분이 같이 설정이 되어 있어요. 자, 수직으로 하게 되면 지금 보신 것처럼 수직으로 몇 미리 떨어져서 접선으로 해주시면 접선으로 반경값, 접선으로 반경값 넣고 이렇게 계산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윤곽 가공을 해주실 수 있고요. 자, 윤곽 가공을 하실 때 보시면 여기에 살이 좀 많이 남아서 몇 번에 걸쳐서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 부분은 공구 경로 쪽에 보시면 소재 두께가 있어요. 소재 두께. 이 형상의 소재 두께가 얼만큼 있어서 5mm를 한번 줘볼게요. 5mm가 있어서 1mm씩 나눠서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할 수도 있어요. 자, 계산해 보시면 자, 이렇게 5번에 나눠서 5mm 떨어진 곳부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1mm씩 이렇게 가공을 해주실 수도 있어요. 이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는 소재 두께를 켰을 때 값이 나오는 거 보실 수 있고요. 0으로 해주시면 이 기능이 사라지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한 번 가공할 건지 여러 번 가공할 건지 선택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2.5축 닫힌 윤곽 가공하실 때 외형선 다시 한번 찍어 볼게요. 취소하고 다시 선택을 했어요. 선택하고 가운데 버튼 확인 눌러주시면 기본 설정은 진입 및 끝점에 시작 포인트가 최대 세그먼트라고 되어 있어서 이 형상에서 가장 긴 부분에서 시작하겠다라고 설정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자, 이 부분을 바꾸게 되면 최대 세그먼트를 코너로 하게 되면 코너 어떤 지점에서 시작해서 가공하겠다. 이렇게 바꿔주실 수도 있고요. 사용자가 선택한 지점에서 바꾸겠다라고 하시면 첫 번째 세그먼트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처음에 보셨던 것처럼 시작 위치를 사용자가 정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형상 부분 외형선 선택하실 때 시작 포인트로 바꿔주셔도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윤곽 가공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자, 윤곽 가공 중에서 오픈도 있죠. 오픈 윤곽은 말 그대로 선이 열려 있을 때 열려 있는 선 가지고 해주실 수가 있고요. 자, 외형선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 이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첫 번째 시작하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끝나게 하겠다라고 설정을 한 거예요. 자, 가운데 버튼 눌러주시면 요 큰 화살표부터 시작해서 작은 화살표로 가공해서 나오겠다라고 설정했어요. 자, 요것도 접선 왼쪽으로.
자, 확인 눌러주시면 오픈 윤곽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Z값 주시고 Z 최고 높이, 최저 높이 수직 스텝 계산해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가공 경로가 만들어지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요 시작되는 부분과 끝나는 부분에 대해서 진입하고 진출하는 구간 설정하는 곳은 제일 윗부분, 이 부분 동일하게 들어갈 거고요. 이 부분이 열려있다라고 해서 좀 더 연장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연장, 진입하고 진출하는 구간에 연장 값을 이렇게 주시면 계산했을 때 연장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자, 대신에 연장될 때 직선으로 연장이 되기 때문에 곡선이라던가 홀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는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직선 형태로만 연장이 가능해요. 자, 이렇게 해서 진입 진출 구간 바꿔주고 연장까지 해봤어요. 오픈 윤곽에 대해서는 외형선 선택하는 곳에 보시면 검사 시작, 검사 끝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경로를 숨겨 볼게요. 자, 선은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 여기에 원하는 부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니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이런 식으로 선택하고 싶어요. 그럴 때 검사 시작, 뭐 선이나 포인트, 검사 끝, 선이나 포인트로 설정해 주실 수 있어요. 자, 시작 포인트는 여기서부터 확인, 끝 포인트는 여기까지 하고 싶다 확인 해주시면 가공 경로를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도 있어요. 계산해 주시면 선은 이렇게 길게 선택을 했지만 이렇게 시작하고 끝부분 선택한 지점에서 선택한 지점까지 이렇게도 가공 경로를 만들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소재 두께 값이 들어가게 되면 값을 주고 여러 번 가공하는 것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코너 부분에 대해서 각으로 할 건지 라운드로 할 건지는 이렇게 선택해서 바꿔주실 수 있고요. 자, 윤곽 가공에 보시면 이런 부분이 있어요. 루프 자르기. 루프 자르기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루프 자르기는 자, 이 선을 가지고 볼게요. 자, 루프 자르기는 원래 이런 형태로 사용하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서 제가 요 선을 이렇게 찍었어요. 이 선을 찍고 그냥 일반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전체라고 해놓고 계산해서 보시면 요렇게 가공 경로가 만들어져요. 선을 이렇게 열려있는 상태로 찍었을 때, 또는 부분, 루프 자르기를 부분으로 바꿔주시면 부분적으로 요렇게 가공 경로가 만들어져요. 자, 그리고 끄기, 루프 자르기 끄기로 해주시면 전부 다 요렇게 가공 경로가 만들어져요. 이런 형태로 사용하라고 기능이 만들어져 있었는데, 자, 이럴 때도 쓰여요. 자, 이렇게 공구가 이런 좁은 구간, 구간, 구간에 들어가지 못하게 할 때, 자, 보시면 기본 설정은 전체로 되어 있어서 공구가 들어가지 못하게 내비게이터 사용해서 공구 갖다 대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피해가기 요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부분도 동일해요. 부분으로 바꿨을 때도 요렇게 가공 경로가 만들어져요. 자, 근데 끄기라는 걸 썼다라고 하게 되면 끄기 했을 때 이런 식으로 가공 경로가 만들어져서 이 부분 이렇게 이 선을 막 따라가려고 하게끔 이렇게 만들어져요. 자, 이런 경우에는 끄기라는 부분을 사용하시면 안 되겠죠. 부분이나 전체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윤곽 가공에 대해서도 확인해 봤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윤곽 가공에 대해서 조금 더 확인해 볼게요.